안녕하세요. 와, 바닷물 철렁철렁 하는 소리 들으면서 산책 나왔습니다. 해루질 산책이라고 그러죠. 소라도 나오고 꽃게도 나오는 데인데 뭐가 나올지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은 오늘도 파도 소리 들으면서 힐링도 하면서 야간 해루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가는 저 친구 문준입니다. 어, 근데 파도가 세게 밀려오는데? 바람도 그렇게 안 부는데? 여기 소라의 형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들었으면 클 거예요 아마. 자, 한번 들춰볼게요. 따따따따따따따 들었냐? 들었다. 와, <laughs> 주먹이. 오, 보셨죠? 아, 소라. 오늘 여기 포인트 와서 첫수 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와, 꽃게 봐. <laughs> 어, 꽃게 두 마리인데. 두 마리인데 뭐하냐, 니네? 오, 근데 한 마리는, 오, 뭐야, 이거. 얘하고 얘하고, 아우, 얘네, 뭐 하나 본데, 뭐지? 저 뭐 하는 건지는 몰라도. 자, 너 이리 와. 자, 물렸어. 얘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이건 꽃게요. 큰 거. 일단 한번 넣어봐. 먼저 잡고 작은 거는 다 방생해 주는 거로 하고, 지금은 잡는 거에 집중을 해볼게요. 자, 꽃게도 나왔어요. 여기 원래 꽃게 포인트예요. 자, 여기 있습니다. 요거. 아, 박하지네. 자, 박하지 얘는 잡아도 되겠다. 이거는 사이즈 돼요. 이거 뭐야? 자, 요거. 아싸. 꽃게. 자, 꽃게입니다. 근데 작아요. 작은 거는 안 키워요. 자, 여기 소라가 두 마리가 있어요. 큰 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이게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백 퍼센트 들었어. 이거 봐. 아우, 주먹이. 야, 요것도. 와, 봐봐. 와우. 얘도 있어. 어, 세 마리. 와, 여기서만 세 마리. <laughs> 와, 이거 뭐냐. 와, 이거 뭐, 큼지막한 거 세 마리. 아, 죽입니다. 와, 이거 봐, 이거. <laughs> 야, 주꾸미. 주꾸미. <laughs> 너 너무 작어. 아유, 가라, 가. 너무 작어. 가세요. 야, 꽃게 봐. <laughs> 예? 어우. 어우, 싱싱하게 살아있어요. 아, 근데 물렁이다, 물렁이. 아, 하필 또 물렁이냐. 너는 가라.
자, 요거 껍데기 같은데. 와우, 껍데기 아니야. <laughs> 이야. 와, 물통 쓰는 거 봤죠? 어우, 주먹이야. 오, 껍데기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 오, 커요, 엄청. 오, 와우, 이거 봐. 피꼬막이, 어우, 얘는 입 살짝 열었어. 원래는 이렇게 했고 이렇게 엎어줘야 되는데 얘가 뭐 이렇게 서 있어. 입을 살짝 닫았다 열었어. 오우, 맞아. 여기 피꼬막 포인트이기도 해요. 여기 피, 피꼬막 많아요. 와, 오늘 소라, 피꼬막, 박하지, 꽃게. 오늘은 하나만 많이 잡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많이 잡는 날입니다. 야, 요건 떡. 어우, 얘 떡 살았어. 막 움직이는 거 봐. 어? 떡 살았는데? <laughs> 떡조개 잡으려고 하는데 꽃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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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꽃게가 이걸 물고 있었어. 와, 떡조개 빼는데 꽃게가 딸려 나옵니다. <laughs> 야, 이 꽃게가 하나도 안 보였어. 어, 이만해. 와, 이만해. 시장 꽃게야. 야, 떡조개를 잡았는데 꽃게가 딸려 나와. <laughs> 이런. 와, 이거 잡다가 꽃게를 잡았어. 아, 골 때리네, 진짜. 이거 꽃게가 모래속에 이렇게 묻혀있으면, 몸 숨기고 있으면 안 보여요. 와, 이번 거는 꽃게가 떡조개를 물고 있었어. 떡조개를 빼니까 꽃게가 딸려 나와. <laughs> 아, 참. 근데 이 꽃게는 몸을 다 숨기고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 아, 이번에 참 희한한 경우예요. 꽃게 여기 또 있잖아. 머릿속에 지금 숨으려고 지금 들어가는 거 봐, 이거 봐. 그래서 나한테 들켰어. <laughs> 얘도 커요. 얘네들이 이제 꽃게 붙었긴 붙었는데 안 붙었는 줄 알았는데 머릿속에 이거 숨어가지고, 머릿속에 숨어서 얘네들 안 보이는 거야, 지금. 여기 머릿속에 많어. 꽃게가 머릿속에 다 숨어 있어. 어휴. 어, 근데 조금 전에 떡조개를 물고 있던 꽃게, 아유, 왜 떡조개를 물고 있어갖고 나 들키냐. <laughs> 떡조개 잡으면서 꽃게 잡고. 어우, 좋아요. 이거 봐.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봐. 오메, 오메. 지금 주먹소라가 두 마리가 주먹소라요. 하나는 한입소라보다 이 주먹소라고 큰 거. 떡조개 갖고 둘이 싸우고 있어. 떡조개 하나 갖고. <laughs> 오늘 신기한 거 많이 봐요. 예? 신기한 거 많이 봅니다. 야, 여기 이런데요. 와, 얘네들이 소라도 그러고 꽃게도 그러고 떡조개를 좋아합니다.
사실 떡조개 맛있어요. 떡조개 호불호가 있긴 있는데요. 떡조개 좋아하는 분들은 진짜 많이 좋아해요. 진짜 맛있어. 저도 먹어봤는데 쫄깃한 게 아주 맛이 별미예요, 별미. 별미. 우와. 여기 또, 또, 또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도 소라 두 마리가 떡조개 하나 갖고 둘이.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또, 또, 와, 크다. 와, 이거 주먹, 할배, 할배. 와, 두 번째. 어, 이거 봐. <laughs> 야, 이거 봐. 주먹이하고 떡조개 갖고 둘이 싸우고 있어. 아, 여기는 모래 속에 소라가 있는데 떡조개 갖고 싸우는 소라, 떡조개 먹으려고 모래 속에 숨어있는 오늘 신기한 거 많이 봅니다. <laughs> 여기 많아요. 꽃게 한 마리 또 숨어서. 야, 요거는 저기 뜰채 튀김망이 아니고 집게를 한번 건져볼게요. 야, 이거 봐. 야, 내가 모를 줄 아나 보지? 커요, 이거 봐. 어우, 꿈틀꿈틀 되는 거 보이죠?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들어가는 거 봐. 야, 가만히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드디어 눈치챘어. 감지했어, 지, 응? 포식자가 옆에 있다는 거. 아, 이거 봐. 와, 크다. 우와. 이야. 오, 진짜 크다, 이거. 우와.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우와. 우와. 장난 아닙니다. 자, 여기도 숨어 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는 집게로. 와, 여기도 숨어 있어. 얘네들이 모래에 다 숨어 있어. 이거 봐. 어, 이것도 커. 이것도 겁나 커. 와, 꽃게도 많고, 소라도 많고. 요 소라는 얘는, 아유, 얼라고. 얼라는 안 키워요. 와, 여기 오늘 대박입니다. 모래 속에 숨은 보물 꽃게를 찾아라. 자, 여기 봐, 소라 봐, 주먹 소라. 와, 여기 한 마리 있죠. 여기 한 마리, 한 마리, 네 마리. 자, 네 마리 한번 건져볼게요. 이거 봐요. 여기 싹 숨는 거 봐. 세 마리, 여기 네 마리. 와, 오, 이게 꽃게인지? 꽃게가 여기도 있네. 다섯 마리. 와, 이거 봐. 와, 이건 커요. 와, 다섯 마리. 여기서 다섯 마리가 오네. 다섯 마리에다 여기 또 있어. 와, 여섯 개, 여섯 개. 여기 또 있어. <laughs> 대박. 와, 여기 또 있어. 와, 이건 크다. 이거 봐, 이거 봐. 겁나 크죠, 이거 봐. 와, 우와, 와, 주먹이. 대박. 와, 여기서만 일곱 마리.
여기 또 있네. 여기. 오, 돌에 붙어있어. 여덟 마리. 이건 돌덩이고. 어, 여덟 개가 이렇게 한꺼번에 붙어있다고? 오, 한 군데 여덟 마리 있다는 건 기록인데. 네? 자, 이거 봐요, 소라. 여기도 한 마리 있어. 짠! <laughs> 여기도 하나 있어. 아, 이거, 이거, 어, 이거 크죠? 짜잔! 이거 봐. 와! 오, 살도 빵빵해. 어? 살도 빵빵합니다. 이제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아, 여기는 모래가 답이다. 모래가 답이다. 문준이하고 왔는데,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붙어있어. <laughs> 저기 깊이 갈 필요 없어. 물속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어. 얘네도 오늘은 바깥으로 다 나와 있어. 많아요. 이거 봐. 여기도 붙어있고 여기도 붙어있는데 얘네들 한 입이야. 네, 얘네들은 그냥 놓고 갈래야. 이거 묻어놔야지 사람들이 이거 집어간다고. 여기 안 보이게 해놔야지. <laughs> 어. 소라가 이거 커 보이죠? 여기도 두 마리. 와, 이거 봐. 와, 이거 봐. 오. <laughs> 와, 이거 봐. 아, 꽃게 이거 모래속에 또 파묻혀 있잖아. 와, 이거는 집게로 해야 돼. 망으로 이거 못 떠. 아, 얘도 커요. 이거 봐. <laughs> 야. 모래 속에 여기 모래가 딱딱해가지고 얘네들이 몸을 완전히 숨기질 못했어. 멀리까지 갈 필요가 없고. 이거 봐요. 소라. 어, 얘도 커. 이렇게 커. 오. 와, 오늘 여기 대박. 또 하나 있는데 피꼬막. 한, 엉덩이가 하늘 보고 있는 게 이런 게 정상이에요. 자, 요거 빼볼게요. 요거의 쾌감지수는 빨간 입술. 빨, 아이고, 여기 닫았네. 아, 빨간 거 안 보여주네. 아주가 여기 피꼬막에다가 피꼬막 잘 나오는 포인트예요. 아, 근데 오늘, 아, 여기, 아, 여기, 여기서 이렇게 들쳤는데 여기 주꾸미 들었어. 어, 얘는 좀 클 것 같은데? 조금 전에 아까는 작아가지고 버렸거든요. 근데 얘는, 응? 요 안에 들었어. 저 구석에 숨었어. 네가 언제까지 숨나 보자. 구석에 숨었는데, 구석 이렇게 안 보이는 거 보면은 좀 사이즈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크진 않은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얼마나 크는가. 아, 얘도 붙었는데, 한 입이 패스. 아, 여기 주꾸미 또 있어요. <laughs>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요 안에. 아, 얘, 이거 봐요. 근데 안 나와. 아, 이거 들어가는 거 봤죠?
아, 이거 무거운데. 아, 여기도 한 마리 있거든요. 여기도 한 마리인데 얘도 아직 안 나와. 얘도 안 나오고. 사이즈는 그, 클 것 같진 않은데. 어우, 많이 잡으셨네. 이거 봐. 여기 좀 보여주실래요? 어우, 여기 이만큼 있어요. 소라, 꽃게. 아, 오늘 손맛 많이 보셨어요? 재밌으셨겠어요? 어? 아, 나는 이게 무거운 게 소라 들은 거 두 마리에만 나오는 거 보려고 지금 <laughs> 이거 봐. 얘 다리 나온 거 보였죠? 다리 나온 거 봐. <laughs> 아유, 내가 그냥 얼마나 큰지 누군지 보고 싶다, 정체를. 내가 끝까지 들고 간다, 너. 그리고 얘 사이즈 작으면 놔줄 겁니다. 지금 여기서 이게 소라가 큰 게 지금 내 눈에는 두 개가 보이거든요. 아유, 요거. 와싸, 이거 봐. 어이구, 요거 하나. 와, 이거 봐. 와우, 와. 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요. 이거 봐. 이거 봐. 어우. 아주 미치겠어, 아주. 어? 얘, 어. 얘 아직도 있어. 아직도 여기 박혀가지고 안 나와. 주꾸미. 얘도 아직 안 나와. 아우, 얘, 얘 봐요. 안 나와. 아, 근데 무거운데 좀 나와라, 좀. 내 니네들 끝까지 들고 다녀본다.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얘네들이 안 나와요. 소라가 오늘 여기 많이 붙었어요. 꽃게 숨어 있는 거 봐요. 아, 이런, 이게. 이거 봐. 이렇게 수, 바위 틈에 싹 숨어 있는 거 봐. 이렇게 숨어 있으면 안 보여요. 이거 살았어. 이거 숨 쉬는 거 봐. 이거, 이거 숨 쉬는 거 봐. 이거. <laughs> 나오세요. 지금 나가는 중이에요. 나가면서 이렇게 많이 보여요. 간조가 끝나가지고 왔던데 살살 둘러보면서 나가서 또 한번 쏟아 봐야죠. 자, 오늘 꽃게 잡고, 그리고 소라도 잡고. 아, 이거 커요. 어, 이거 제일 커. 이게 크니까, 이거 사이즈, 이게 하도 크니까 이게 잘 사이즈가 안 보여. 어, 꽃게 봐요. 꽃게. 와우, 어우. 얘는 좀 엎어놔야겠다. 조만간. 아유, 그만 물어. 그만. 제가 잡은 소라. 어우, 이거 봐요.
야, 너 어디 가냐?
이거 엎어놔, 엎어놔. 응, 엎어, 엎어. 이거 봐요. 피꼬막. 오늘은 다양하게 잡았어요. 피꼬막, 소라, 박하지, 그리고 꽃게.
문준이 거 봐요, 문준이 거. <laughs> 같이 왔는데 어디 가서 잡아왔는지, 와, 이거 봐, 이거, 이거 할배소라 봐, 할배소라. 할배, 할배, 할배. 이거 봐요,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응? 죽이죠, 죽이죠. 아, 오늘.
안녕하세요, 문준입니다.
음. <laughs> 이거 봐, 이거 와, 엄청 많이 잡았어요. 오늘 이만큼 잡았어, 이만큼.
오늘도 바닷가에 나와서 술안주 어, 많이 잡아갑니다.
음. 모래 파묻혀있는 애들 줍줍하느냐고 아주 손쉽게 재밌게 잘 잡았습니다. 오늘도 언제나처럼 얘네들하고 잘 놀다 갑니다. 힐링 잘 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영어 번역 영어 교정 전문업체 에디팅 코리아에서 후원합니다.